시놉시스라 해서 어, 여섯에서 열 줄
썼잖아. 아니야.
그때 쓰다가 못 써서, 그리고 이거를 조금 음, 이해를 조금 다르게 한 부분도 있고, 그리고 이 영화는 다른 분들도 같이 본대.
왜? 왜?
그래서 그래서 여기 그때 도박 나왔던 거는 조금 한번 수정을 해봐. 오케이?
아, 진짜.
자, 폭력적이고 막장인 드라마는 조금 제외해주고.
어, 아니야.
도박이 왜 폭력적이에요, 선생님?
네, 요즘 시대가 달라졌어요.
아니 아니 오케이.
여기 역시 폭력이죠.
음, 시, 시대가 달라졌지만은 어, 어른들이 보기에는 좀 그럴 수 있다.
선생님, 육 일 학년이 야성소년 시대예요.
어, 자, 우선은 지금 뭘 해야 되냐면 요걸 할 거예요.
쌤, 뭐?
요거. 요거 어, 시놉시스에 대해서는 저번에 한번 설명해줬지.
야, 왜 그렇게 안 쓰냐?
오케이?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어, storybook
나도 아,
storybook에 나오는 어, 인물,
인물 유진이.
그 다음에 배경.
시대적 배경 천구백구십사 년.
오, 좋습니다. 네.
<laughs>
사건. 방금 배경은 시간적 배경도 있고 또 뭐가 있어요?
시간이 안 맞아. 어, 상황.
공간적인 배경도 있습니다.
네?
오케이?
공간.
공간. 예를 들면 어, 하, 뭐 어떤 집에서 아니면 학교에서, 오케이?
공간. 시공간. 학교.
그런 공간들이 나오는 거야.
미래.
일단 이 storybook에 따른 이 내용들을 이 시놉시스에다가 지금은 네 시 이십 분까지 뭐 하냐? 번호를 매겨. 요렇게 해서 몇 번까지? 육 번까지. 오케이?
안
왜냐하면 모두먼이 여, 여섯 명이라서 여섯 줄 안에 보세요.
네.
길게 적을 필요는 없어. 저번에 얘기했지. 거북이와 토끼가 만났습니다. 한 줄. 뭐 토끼와 거북이가 경주를 하기로 했습니다. 한 줄. 오케이? 그 다음에 뭐 출발선상에 어, 출발점에서 만나서 거북이와 토끼가 경주를 시작합니다. 한 줄. 이해됐나? 그리고 나서 뭔가 이 여섯 줄 끝에 마무리도 지어질 수 있, 있게끔 여섯 줄만 지금 우선은 만들어봐. 지금 먼저 온 네 명이서 만들고 나면 안평 친구들이 오면은 그때부터 역할을 또 나눠서 선생님이 줄게.
예.
오케이?
예.
음, 친구는 오늘 늦게 왔어도 지금 이 스토리, 이 시놉시스 잡는 걸 옆에서 같이 보고 있어도 괜찮아.
아니, 근데 저희가 약간 똥꼬에 털난다 이런.
오케이?
아, 에바예요.
어, 뭐 그런 거는 어, 순화시킬 거는 순화시켜 보고, 자, 어떤 표현, 표현 작은 거에 너무 집착하지 말고, 그리고 어, 자, 자리를 자리를 네가 가운데로 가라.
아니, 그거 아니고. 선생님, 저번에 적었던 것 좀 주세요. 너만 정상인 척하지 마.
저기 하경이 옆으로.
제가요?
어, 어, 하경이 옆으로 네 명 다, 어,
근데
님은
핀.
선생님, 저 저번에 썼던 거 있잖아요.
아니
어, 어.
그것 좀 주시면 안 돼요?
지금 없어.
선생님이나
내가 기억이야.
없어.
네, 그럴 수 있어요. 내가 내가 쓸게.
어, 그래서 빨리 빨리 써.
그건 나에 대한 모욕이에요.
어, 미안하다.
말하는 대로 되는 거. 말이 씨가 된다.
어.
두둥.
연필, 연필 가져갔죠?
아니요?
연필 여기서 가져가면 됩니다.
일. 너 기억나가 너무
대단한데요? 대단한데요?
어, 니네, 니네 보지.
아, 오픈업. 아니, 야, 너 혼자 쓰지 마.
더러워.
A B B.
더럽다고.